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유역 앙블리에서 원데이 클래스를 듣고 왔는데요. 일단 떡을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. 쌀가루에 물을 골고루 섞어준 뒤에 체에 곱게 내려줄 건데요. 이 작업을 몇 번 반복하면 쌀가루를 뭉쳐서 튕겼을 때 통통 튕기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쌀가루가 통통 튀어야지 맛있는 백설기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 다음은 미니 케이크 틀에 가득 담아서 윗면을 예쁘게 깎아주고 떡이 쪄지는 동안 앙금플라워를 만들 건데요. 앙금플라워 난이도가 의외로 높기 때문에 난이도 중정도의 카네이션부터 도전을 했는데요. 앙금으로 기둥을 만들어주고 삼 등분으로 콕콕 찍어준 뒤에 하늘하늘 잎을 하나씩 달아줄 거예요. 처음에 이렇게 어려울 줄 모르고 도전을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. 그래도 수유역 앙블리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가르쳐 주셔서 금방 따라할 수 있었어요. 안쪽에 잎을 하나씩 다 채워준 뒤에 겉면에 이렇게 바깥쪽 꽃잎을 만들어주고 쫙 펼쳐진 잎을 하나씩 달아야 되는데 이 부분이 저는 되게 어렵고 힘들었어요. 그래도 몇 번 하다 보니까 또 금방 잘 되더라고요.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힘 조절을 잘하는 건데요. 너무 힘을 세게 주면 꽃잎이 두꺼워지고 너무 힘을 약하게 주면 또 꽃잎이 찢어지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. 꽃잎이 살짝 찢어졌지만 제 첫 번째 꽃이 완성되었어요. 꽤 그럴듯하게 된 것 같죠? 두 번째부터는 확실히 실력이 확확 늘더라고요. 제가 잘 따라오는 편이라고 특별히 장미까지 알려주셨는데 확실히 장미가 훨씬 어렵더라고요. 그래도 도움을 받아서 다 완성을 했습니다. 한겨울에 예쁜 꽃밭이 만들어졌네요. 다음은 맛있게 쪄진 떡 케이크 위에 앙금을 쫙쫙 펴서 발라주고 위에 꽃을 하나씩 얹어줄 건데요. 이 부분은 제가 못할 것 같아서 선생님 도움을 받아서 만들었습니다. 돔 형태로 꽃을 올릴 거라서 생각보다 꽃이 되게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사실 꽃을 올리기 전에 제가 레터링에 꼭 도전을 해보고 싶다고 말씀을 드려서 제 글씨체로 레터링도 썼는데 글씨가 약간 삐뚤빼뚤해요. 그래도 이렇게 인간미가 있어야지 직접 만든 게 티가 나지 않겠어요?
선생님이 꽃을 다 올려주시고 잎사귀까지 예쁘게 넣어주시면 다 완성되었어요. 너무 예쁘죠? 집에 와서 아이랑 남편이랑 같이 먹어봤는데 백설기는 원래 되게 퍽퍽한데 쫄깃하고 맛있더라고요. 앙금도 많이 달지 않아서 딱 좋았어요. 특별한 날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앙금플라워 케이크가 완성되었습니다. 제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